On our side.
안녕하세요. 제주플래너입니다. 오늘은 백종원 대표님의 유명한 더본호텔을 가볼 예정인데요. 음, 직접 이용해봐서 호텔 이용 시 미리 알아두면 좋은 점과 그리고 가성비 짱인 조식 뷔페 탐모라를 이용해서 직접 먹어보고 솔직한 후기 알려드릴게요. 음, 바로 출발할게요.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방금 더본호텔에 도착했는데요. 체크인하기 전에 그 호텔 내에 있는 편의시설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전면으로 백다방, 탐모라, 도두반점, 본가, 그 끝쪽에 테라피랑 비어유, 이렇게 백종원의 프랜차이즈들이 한 곳에 나란히 위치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용하시는데 편리하시겠죠? 점심을 못 먹어서 앞에 있는 도두반점에서 먹으려고 해요. 맛이 어떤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음식을 시켰는데요. 이게 제주 바다에서 나는 몸이라는 해초라고 하는데요. 몸짬뽕, 그리고 제주 흑돼지로 만든 짜장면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원래 도두반점이 제주시 용담에 있어서 자주 찾아갔었는데 지금 리모델링 중이어서 아마 일 층에는 도두반점, 이 층에는 백다방으로 아마 재오픈하게 될 것 같아요. 그때 완공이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잘 먹었고요. 이제 체크인하러 들어가 볼게요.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Yeah, we were wild and free, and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So wild and free, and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자, 우측으로 보면 바로 욕실이 있고요. 욕조와 깔끔한 세면대가 보입니다. 바로 룸을 살펴보면 제가 예약한 곳은 스탠다드 더블 객실이고요. 커다란 킹 침대 하나와 티비가 보입니다. 바로 view 전망을 살펴볼게요. 바다 전망은 따로 없고요. 지금 오 층 고층이라서 전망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체크인할 때 받게 되는 쿠폰들인데요. 와, 정말 많네요. 이렇게 따지면 가성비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호텔 이용할 때 미리 알아두면 좋은 점은 이제 아이와 동반 시 체크인 하실 때 이제 직원에게 유아 침대나 침대 가드 요청하시면 이용 가능하시고요. 어, 제가 일 박을 이용했는데, 어, 만약 이 박 이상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웰컴 시 증정되는 쿠폰 같은 경우에는 일 회만 제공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각각 진행을 하신다면 이제 쿠폰을 일 박마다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참 유리한 것 같아요.
받은 쿠폰으로 커피 두 잔과 빵을 주문했습니다. 편안하게 잘 잤고요. 지금 조식 먹으러 식당으로 내려왔습니다. 음, 바로 타모라로 들어갈게요. 음, 지금 일곱 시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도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지금 시간이 여덟 시도 안 됐는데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야 음식을 뜨고요. 이제 맛있게 먹을게요. 음, 조식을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음, 이 정도면 가성비로 훌륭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체크아웃하러 이제 올라갈 거고요. 어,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 오 분 가까이에 이제 중문 관광단지가 있어서 잠깐 들려보고 갈 거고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